쓰레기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으아가 너가 반모가 되게 빠른 거야. From from from.
그치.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그지 처음 만나자마자 채팅되자마자 니 그 애시 올리자마자 나 바로 마음 찍었잖아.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나 걔 당황했잖아. 뭐지 얘?
<laughs> 아, 나 원래 진짜 그거 반모에 <laughs> 안 찍거든 잘?
<laughs> 아니 개 뜬금없이 갑자기 니 우리
근데 뭔가 근데 뭔가 네 닉네임이 더지잖아. 뭔가 어 뭐지 왜 이렇게 마음 찍고 싶지? 왜 이렇게 반말하고 싶지? 왜 이렇게 말 까고 싶지? 이 생각 나가지고 야, 야 하고 싶었음.
야, 야, 야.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이렇게 또 윈디하고 우리 아니 윈디하고 딜러 나 한조 할게 이번 판.
응?
나 쟤 때릴 거야.
<laughs>
안 내나?
야, 나 근데 한조 잘해.
얘 그룹으로 제외 누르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쟤 나가죠?
나 탈출되지 않을까?
해도 되나? 해봐도 돼?
그룹으로 제외하면 그룹에서만 나가죠.
아 진짜? 아깝다.
공격 시작까지 30초.
해봐.
아니야 라자 할래.
그래. 너 라인 할 줄 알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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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뭐야?
라인 디바 해봐.
너 힐러 해야 된다.
오케이 오케이 나 힐러 할게.
제 자리에 있다.
음.
왜 자리야 해! 라인 할 줄 모른단 말이야!
아 아니 디바 자리야도 괜찮음.
야, 나 근데 있잖아. <clears throat> 한조 하다가 오늘 아니다 싶으면은 바로 바꿀래?
3,
그래.
죽으면?
2, 1. 공격을 시작.
저로 게임이 끝날 때까지 죽지 않았다고 합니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공격력 증폭.
진짜.
저기 저 젠야타 있고.
개 아프겠다. 그치?
뭐야 뭐야 뭐야.
야타, 야타, 아, 야타, 아나,
어디가 아프세요?
힐 빠졌고.
한조,
어, 뭐야?
한조도 라인 디바.
아직 몰라.
아 디바구나.
괜찮아. 할 수 있어.
우리 다시 싸워요.
그다음에 디바 자리 하면 힐러들 손가락 부러지지 않아?
터져요.
맥크리 컷.
의사가 필요한가요?
라인, 라인, 라인.
힐러가 모이라가
아니, 라인 진짜! 나이스 컷. 들어갈게요, 아나.
치료를 시작할게요.
아나 컷.
저거 젠야타 컷 젠야타 컷 젠야타 컷.
디바,
디바 거의 펑인데 아깝다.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디바 펑.
한조 컷.
제가 화물을 움직이죠.
하나 컷.
응?
공격력 증폭.
합 잘 맞아.
님, 디바 들어오세요.
에, 에.
이미 내가 줬어.
근데 그것보다 우리 순님이 너무 잘하는데?
나머지는 누나가 줘.
의사가 필요한가요?
인정 인정.
엥?
순님 이거 본게예요?
아, 스님 두 개로
들어오지 마라 들어오지 마라. 들어오네 이것도. 들어오네? 들어오지 말라고 그렇게 말했는데.
순님 최고점 플레 다이아예요?
아니에요? 저 플랫
일단 내가 저거 젠야타 컷했어. 딜러들 다 안쪽에 있고.
강화 중.
그럼 뭐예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최고점 몇 점이에요?
저, 2543점.
그러니까 손님은 잘하는데
플레 찍으셨네요?
당신의 능력이
팀원들이
내가 못하는 건가?
팀이 안 맞추는 거.
아, 너는 왜?
아이씨.
너는 왜?
힐구슬
너
아니, 나 같은 팀원들이 있어서 그래.
살 줄 알았어.
오버워치에. 나 같은 사람이 있어서 그렇다니까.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아,
너 같은 사람 있었으면 무조건 올라갔지, 일단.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나 같은 사람 있었으면 안녕 얘들아, 우리 같이 즐겜 해볼래?
맞아, 맞아.
이렇다니까?
야, 질게만 게 이 정도 실력이야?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봐, 밖에 말면 얼마나 잘하는 거야?
아니, 아빠게임.
한조 컷, 한조 컷.
빡겜의 기준이 없는데? 떨어져요? 내가 떨어질까?
갈게요.
석양.
간다, 뛰어봐.
그냥
나 뛰어보세요.
아, 망치.
빡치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손님 우리 빼야 될 것 같아.
나 알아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니야, 빼, 빼, 궁에 섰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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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시스템 정상 작동.
<laughs>
힐하고 있다고.
습관적 독하고.
찐, 아, 찐.
안 돼, 글로 들어가면
아니, 나 어디,
야,
힐. 괜찮아, 힐이 두 명이야, 힐이 두 명이야. 안 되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부조화는 강했다.
아, 부조화 붙었어?
부조화는 강력했다.
빨리, 빨리, 빨리 모아봐. 메카.
나 다시 궁 있어.
오, 오메 무시라.
치유의 물결, 가동.
송하나 메커 채우기는 상대 디바가 제일 좋은데 상대 디바가 안 올라와주네, 저 바보.
제가 보살펴드리죠.
뭐야, 청.
힐 가능?
연상금 해봐.
연상국 개 놀랬네. 들어간다, 이제.
공격력을
하긴.
고!
올려드리죠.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상대 공, 상대 지용. 상대 초월 뺐어, 초월 뺐어, 상대 초월 뺐어.
강화 중.
나이스. 우리 자리야 살리고 중, 자리야 켜중. 아이고, 까비.
의사가 필요한가요?
까비, 까비.
살린다.
디바, 디바, 개꺼, 디바 뻥.
나.
우리 다시 싸워요.
나이스. 컷, 컷, 컷. 좋아, 좋아.
아우.
아, 연기 오진다.
에예예예예.
제가 보살펴드리죠.
우리 다 잘하는데?
이번에 디바로 궁하고 메이는 궁 빨리 차지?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아닌가?
아니야, 메인은 빨리 안 쳐.
안 차?
메인은 조금 애매해.
메이 잘하? 잘하던데.
어, 근데 메이 잘해.
저기 절 공격해요.
저거 호응이 안 돼. <laughs> 우리 화물이 여기 있단 말이야.
제가 화물을 움직이죠. 강화 중.
야, 되게 우리 메이 솔플 좋아하나 보다.
어, 저거 갭들하기 바빠.
젠야타 개피. 젠야타 개피.
그러니까 친구가 없지.
치유의 물결.
저
힐 밴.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알아요. 아, 나 힐 밴.
필요 없는데. 미안, 미안.
나. 아, 엄마.
메르시 치료를
힐한 중, 힐한 중. 아, 잠깐만, 나 망치 맞았다.
나이스. 우리 메이 나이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아,
석양.
공격받고 있어요. 좀 낫네요.
라인 갇혔어.
의사가 필요한가요?
라인 잘라.
동해.
뒤에 디바, 디바, 디바.
잘라.
디바펑.
아, 아깝다. 얼렸어, 얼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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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린다. 한조야, 한조야, 그때다.
제가 곁에 있어요.
한조야, 이때다. 힐 좀 빨리 해라.
전투는 계속됩니다. 공격력 증폭.
안녕, 나 신입이야.
안녕?
<laughs>
자, 바로 앞에 있는 그걸 봤냐?
아,
치료 중이에요.
아, 그럼 이제 순이랑
봤을 수도 있지. 그래.
공격력을 올려.
더진님 가겠네. 판 끝나면.
네.
그치?
아카님도 가겠네. 아카님 가지 않아? 어?
치료를 시작합니다.
어,
뭐야, 사람들 가면 아카님도 안 가?
야.
아, 게임
싫어, 싫어. 싫어 가냐고.
네.
근데 초월 뺐어.
아, 아, 이거 왜 안 죽어?
누가 쉬러 가?
너.
높이가 좀 낮았나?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누가 쉬러 가?
아니, <laughs> 그니까.
나랑 순이.
우리 메이 왜 혼자 나가 죽어?
적이 절 공격해요.
왜 내 여기?
잡아.
어디가 아프세요?
라인 왜 여기?
몸 사려, 몸 사려. 나이스.
나 왜 자꾸 킬 로그를 안 볼까? 늦었나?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아우, 텐션 높으면 좋지.
아, 디바 저걸 꼭 굳이 가서 먹으네. 끝까지 가서. 안 돼, 우리 메이 죽을란다.
뭐하기 쉴 거야?
저거 바보야.
강화 중.
그거 그렇게 막 먹을 필요 없어.
뭐하기도 밥 먹어라.
바보야.
나 밥 먹었다니까?
이제?
일단 저거 컷.
나 요즘 몸 건강 관리하려고 밥 챙겨 먹고 있어.
의사가 필요한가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우리 아나 겐지 좋다니까? 이거 맞으면 3대가 대머리 빡빡이 맨들맨들 절머리.
헛.
나이스. 모든 사람이 대머리를 느껴졌다.
저지 여기서 왜 죽었대?
종료.
응? 나 처음에 저거 막다가, 맥크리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너 왜 여기 있냐?
막다가.
<laughs>
왜 딜 은 했어? 왜, 뭐.
0.
위치가 애매하잖아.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나 대규모 부활 업적 달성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대박.
그 5명 살려야 되는 거 아니었어? 6명인가?
그 정도 살린 거.
아카님 메르시 유저야?
어.
응.
어, 대박. 개 잘하는데?
메르시로 플랫까지 간 사람이야.
어, 개 잘하는데, 이 사람?
플랫 가자마자 실버로 바로 수직 낙하.
아니, 저 사람, 나 저 사람 보고 호구야라고 할 순 없잖아. 뭐라 불러야 돼?
로도가.
로드님, 로드님.
안 한다고? 딜러 해야 되나?
아, 진짜 막힌 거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저기서 안을 쓴다고?
제가 여기 있어요.
여기서 안을 쓴다고?
잠깐 차분하게 평화를 즐겨볼까요?
<laughs> 안 좋지래.
삼탱 뭐냐?
물론 그리 길진 않겠지만.
쫄자 쫄자.
3탱이라니? 누가 3탱해?
그리고 나는 밤탱이.
너 오리사 있잖아.
아, 나 그거 잘못 누른 건데? 나 원래
그리고
삼탱이잖아. 깜짝 놀랐네.
적의 공격까지
우리는 삼탱, 나는 밤탱. 미안.
이야, 이걸 여기서 한다고?
개쩐데.
<laughs> 얘야.
너 너무 아침한 줄 알겠다, 씨.
5, 4, 3,
앞치마래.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공격이 시작됩니다.
맥크리, 루시우. 슈 보기 힘들어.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아나 2층에.
나 일단 최대한 방벽부터 부술게.
강화 중.
정크랫
뭐야? 나 왜 죽음?
우리 다시 싸워요.
의문사.
제가 보살펴드리죠.
진짜 의문사 당했네.
아, 라인 라인.
근데 라인
왜 디바 언제 올라왔어?
너 탱싸움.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들어가자. 뒤에 정글 있다.
어디가 아프세요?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도와주세요.
저 라인 던졌어. 근데 저거 호응 못 해줘요.
라인 개핀데, 라인 개핀데, 라인 컷, 라인 컷.
와, 나 힐 왜 이렇게 많이 맞지?
치유의 물결, 가동.
맥이 나만 맞나?
컷, 컷.
어머해주세요.
이러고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정말 리아님 그렇게 잘하시면 제가 어떡합니까?
한조 실화인가? 벌써 공이 찬다고?
예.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왜? 아, 나 개뻘궁 쓴 줄 알고 나 진짜 개놀랬네.
<laughs>
나 개뻘궁 쓴 거 들켜가지고 한주 실화인가 이런 줄 알았잖아.
강화 중.
월급 썼다는 건데?
아, 우리 라인 너무 돌진당하지
영웅, 죽지 않아요.
들킴.
바보야.
사실 뻘궁 쓴. 개뻘궁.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니, 왜 궁 찼어?
공격력 증폭.
우리 라인 멈췄어. 왜 그래?
치유의 물결, 가동.
<laughs> 왜 멈추지 마.
우리 라인 왜 이렇게 키 작아 보이지?
<laughs> 작아 보여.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야, 순이 제일 잘 넣어.
폭탄?
이거. 아나님께 경의를 표현합니다.
빼세요, 님들아.
나이스. 개종왕.
다시 싸우겠습니다.
됩니까?
될 것 같은데?
됩니까? 그럼 아나님한테 힐 받겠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저 죽어요. 안녕. 안 죽었네.
안 죽었는데?
뭐야? 뭐야?
아, 죽었네.
아, 죽었네. 아, 예상. 예언가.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나 한 대 던졌어요.
응, 김디바 너 못해.
당신의 능력이
왜냐면
나 잔다.
야, 잠깐만, 나.
1팩이니까.
아, 나 잔다.
아니, 진짜, 제발. 방 안에 가둬서 나를.
진짜, 쟤네 힐러들 진짜야?
아, 잠만.
아,
라인 진짜 안 한대.
라인아, 들어가지 마봐.
야,
야, 라인아, 들어가지 마.
아니, 라인 바보, 멍충이.
들어가지 마.
야, 이 멍청꾸리 새끼야!
쟤 들어가지 말라고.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뒤지고 싶냐?
누가 보면 우리 팀 보하는 줄.
와, 저 라인 진짜 P1에서 엄청 사네. 아니, 우리
어, 지성. 어, 님들 나 어떡해. 님들 나 어떡해?
우리 아나 포지션 실화인가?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나 앞으로 나와버렸어요.
돌아와.
아, 돌아오지 못했당.
와, 사장님.
지송, 지송.
힐러 물린다.
아, 라인아.
의사가 필요한가요?
라인.
나 공 다시 샀어.
네, 순이랑 저지가 가면 아카님이랑 나만 남네.
영웅, 죽지 않아요.
그럼 아카님도 가겠지? 난 또 혼자야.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야, 잠깐만, 루시오 개피.
아, 디바 몸뚱아리 좀 죽여봐. 씨.
제가 보살펴드리죠.
석양 못 막아요.
아, 조심해. 아, 진짜 이거.
치유의 물결.
끄져, 씨.
손님 어디가?
뒤질라고.
근데 지송, 제가 너무 못하고.
아!
어디가?
아니, 아니, 잘하고 있어.
의사가 필요한가요? 출격 준비! 공격력 증폭.
디바 터뜨렸다!
맥크리 수아수님, 맥크리 사부님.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 미안, 내가 못 봐주고 있다.
어, 나 수면, 아, 아니야, 나 자, 나 자.
어, 혹시 막을 수 있어?
지원이 필요합니다.
아, 내가 자버렸어.
안 되겠지, 이거?
어디가
이거?
야, 막혔음.
적을 공격.
네.
야, 안 돼.
공격력을 올려.
힘나라고.
뺄게. 아, 뭐야, 다시 죽었죠?
아, 난 보고 말았어, 그 장면을.
<laughs>
아, 나 막은 피해 11,000이야. 나 라인 아닌데.
깨끗이 나았어요.
루루루루루 딱. 왜 저래?
막은 피해가 11,000이라고?
어.
실화인가?
라인도 내가 라인 했을 때 한 2만 정도 나왔는데.
아! 아, 뺄 수가 없어.
윈스턴이 카트 안 물어줘.
의사가 필요한가요?
뭐하냐?
친구가 없으니까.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이게 소통이 안 되니까 저게 디바 가폭 거거든?
와, 방향 실화냐?
진짜 미쳐.
뭐야? 뭐야?
뭐야? 저거 1인분 뭐야? 내가 잘못 본가?
이 뭔가 좀 이상하지 않아?
말끔히 나았어요.
아, 근데 화물이 밀렸다 말았다 하는데 좀 왜 저래?
아나가 바뀌었나봐.
쉬고 쉬고.
메이로 바꿨어. 화물 막아줘.
강화 중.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진짜 개빡치네.
아, 왼쪽에 메이.
니가 뭔데 뽕을 받아! <laughs>
빨리 회복됐나요?
한통 막은 것 같은데?
1분 남았다.
아, 송하나 이겼어.
제가 함께합니다.
아, 내가 이겼다.
아,
어, 오고오고오고, 잘했어, 잘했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
아이씨, my bitch, my style. I'm genius, baby.
지원, 뭐지, 언제 살아있어?
나 아까부터 정크랫 나와가지고
<laughs> 인정, 베이비.
공격력
살아 언제 했대?
나 깜짝으로.
살아있으면 나한테 알려줬어야지.
그런 거야?
당연하지.
내가 어떻게?
그래야 내가 추천을 타지.
제가 곁에 있어요.
아, 나 계속 날고 있었어.
어디가
아니, 살아만 했다고 했고.
탱킹한다.
야, 내가
나도 해.
막을 수 있다.
한 대, 한 대, 나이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아니, 이 안에, 이 안에서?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공격력 증폭.
야, 막을 수 있겠다, 잘하면. 나 이번 턴에 잘하면 궁도로.
나도 잘하면 또.
걔네 못 들어올 것 같은데?
얘네 지금
당신의 능력이
디바라 들어오겠다.
비빈다, 비빈다.
디바만 막아줘, 디바만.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빠르게 포커싱하고 막아야 돼.
영웅은 죽지 않아요.
타이어 그, 조그마한 골목으로 들어오고. 어,
아나, 아나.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다 막았다.
네.
정크랫? 정크랫 개피.
메르시
컷.
아,
치료를 시작합니다.
나이스. 어, 막판 이기고 간다.
아, 좋아, 좋아.
개 잘해.
어, 막은 피해 14,000. 좋았어.
다들 고생했음. 오늘 근데 진짜 많이
킬 진짜 많이
야,
이겼다. 오늘 진짜 많이 이겼다.
요.
응. <clears throat>
던진 거 하나 빼고는 다 이기지 않았어?
거의?
에임 실화냐?
응.
저치기요.
저축이야 뭐냐, 더지야?
나 킬금이었어.
더지야? 더지야?
왜? 왜?
야, 나는 딜금이었어.
더지야?
왜?
왜 힐 안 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힘들었다고!
나 마지막에 딜러로 바꿔서 금을 이렇게 먹은 거야.
오케이, 오케이. 힐러 둘이서 킬금 먹고, 힐금 먹고.